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강남 구축 건물의 낮은 천정 하리와 보 내부에 설치한 펜던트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. 강남처럼 집땅값이 높은 지역은 40, 50년 오래된 구축 건물들이 많은데요. 이런 건축물을 리모델링 할 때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. 그건 낮은 천정과 하리와 보입니다. 가뜩이나 천정도 낮은데 하리와 보는 왜 이렇게 튀어나왔는지 속상하실 때가 많을 건데요. 거기다 스프링클러 환기시설까지 하면 아마 천정은 비명을 지를 지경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. 맞춤형 제작이 가능한 펜던트 라인 조명으로 하리와 보 내부 사이즈로 제작하고 하리와 보 끝선에 맞춰서 라인 조명을 설치하면 두 가지의 장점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. 첫째는 풍부한 조도를 확보할 수 있고요. 둘째는 공간의 활용성이 높아 가뜩이나 낮은 천정에 불편함을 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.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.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